예산 5일장에 있는 국밥집에 왔습니다. 어제 못 먹고요. 오늘 홍성 재래시장에 갔다가 일부러 왔습니다. 그래서 소머리국밥이 유명하다는데 저는 돼지국밥을 먹으려고 왔습니다. 여러분도 점심 맛있게 드시고요. 우리가 빨리 이제 일상으로 돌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홍성시장 가서 내가 윤석열이 아냐 그랬더니 윤석열이 모르는 사람이 어딨냐 그러대요. 이쪽은 국민의힘 강승규 의원이가 아마 국회의원입니다. 그때 선거 때 선거 사무실 한번 갔었는데요. 저는 진보도 아니고 보수도 아니고 남을 이웃을 위하는 사람들 그리고 법을 잘 지키는 사람들을 좋아합니다. 그리고